자, 저렇게 키가 작은 선수가 paint zone 들어가서 한 바퀴 쫙 도는 걸 뭐 미시 플레이라고 하죠.
네.
네, 저런 플레이를 아주 잘하는 선수입니다.
우중간에서 팝니다. 밀고 들어와요. 손을 바꿔서 레이업 득점 성공.
오, 그렇죠.
박무빈. 박무빈 골 밑에서 어렵게 올릴 때 자유투 two shot.
오, 네. 아, 오늘 조동현 감독의 생각은 딱 하나인데요.
네.
네, 무조건 페이스 push입니다.
그렇습니다. 빠르게 달립니다. 이우석 골 밑으로, 골 밑에서 박무빈.
오, 좋습니다.
그리고 and one.
야,
베이스라인 쪽 높게 올려놓습니다.
야.
가볍게 two point.
장재석 선수가 1대1 하다가 안 되니까 빠르게 드리블 handoff로 전환했거든요. 그리고 박무빈 선수 공 잡을 때 보면 이미 달리고 있죠. 그러니까 go and catch가 되기 때문에 first step을 뺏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네.
3포인트 불발. 장재석 리바운드 따냅니다.
야, 오!
그리고 또다시 박무빈.
무리하게 수비할 필요는 없는데요.
다시 또 득점했어요.
아, 이게 뭐죠?
프레스의 성공. 78대 73.
오, 이거는.